장군을 불러, 불러봅시다. 그러면 네, 궁을 내리면 마가 못 두죠 지금. 양귀마는 일단 진마 쪽, 이 진마가 먼저 진출하는 게 정수입니다. 첫 단추를 항상 잘 꿰야 돼요. 아, 예, 파마하고 염색했어요. 자, 이제 면포를 해서 중앙조를 쫓고요. 다음에 이쪽 조를 여는 게 선수가 돼요. 왜냐하면 어, 이쪽 차를 씌울 수 있기 때문에. 네, 본범님 어서 오세요. 그때 마저 양찾기를 확보를 해주고 아마 이쪽 양득을 하자고 아마 이렇게 올 거예요. 이거는 진, 진짜 이 원앙마, 아, 이 후수 양귀마에서 항상 이제 많이 두는 수죠. 그래서 여기서 이쪽 양득을 하면은 어 본인이 좀 유리하다고 생각을 많이들 해요. 그죠? 처음에 일단 일 점을 이득을 보니까. 하지만 전체적인 균형을 봤을 때 이렇게 두는 게 초에서 좋습니다. 취하라면 취할 테면 취하라 이겁니다. 저는 우진을 주고, 이거 제가 얼-, 어, 올렸던 영상 중에 하나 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이쪽 양득을 주면, 네, 저는 차가 나가서 반대를 공격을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일 점, 우진에서 일 점을 손해를 받고 좌진에서 이 점을 이득을 보면은 지금 이 점 오 점 차이인데, 어, 영 점 오 점 차이로 이제 점수가 줄어들게 되죠. 점수 차이가 줄어들게 됩니다. 지금 그래서 좌진으로 양차 합세 작전을 갈 때 이 포를 위협을 할지 이 병을 위협을 할지 결정을 하는데, 저는 병을 위협하는 수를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은 어, 이후에 이, 이쪽 우진에 있는 마가 진출을 하고 그 다음에 차가 두 칸 들어섰을 때 우진에 있는 이 말을, 나, 저의 진마를, 어, 보호를, 이, 이 포가 보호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 위치에 있어야 되거든요. 아, 이렇게 두면은, 어, 지금은 이제 포를 위협하러 갈 수 있죠. 이번엔 상을, 상을 위협을 하고 이것까지 또 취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포를 달라고 하고, 네, 여기서 일단 장군을 먼저 치겠습니다. 그러면 뭐 우진포든 좌진포든, 아, 이렇게 온다 이거죠. 아, 여기서는, 어, 지금 궁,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궁을 틀었잖아요. 마가 일단 진출을 못하게 이런 식으로 가주는 게 상으로 말을 달라고요? 상으로 말을 달라고 할 수가 없죠. 여기 멱이 막혀 있으니까. 일단 차로 이쪽 자리를 위협을 할게요. 궁이 지금 다시 들어올 수는 없죠. 그리고 나중에 지금 이렇게 마의 머리를 누르는 맛이 또 있고요. 어, 일단 장군을 치고, 어, 장군을 일단 먼저 칠게요. 장군을 먼저 치면은 그 다음에 이 조를 올려서 이 병을 위협을 하고, 네, 여기서 이렇게 포가 넘어갔다가 이 자리로 오게 되면은 이 병이 이제 죽게 되죠. 그리고 이, 이후에 상이 이렇게 나오는 수고를 또 견제를 조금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혹은 이 포가 이쪽으로 와도 되고, 지금 둘 수 있는 수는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 상대분이 어, 제가 모르는 변화로 굉장히 어, 잘 응수를 하셨는데, 하지만 제, 제가 아직 이렇게 선수를 주도권을 어, 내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좀 둘 만한 상황인 것 같아요. 아, 이거를 그냥 취할까요? 취하고 취하고 올린다. 아, 여기서는 일단 차를 먼저 쫓고, 쫓으면서 선수를 잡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병을 취하고요. 네, 이렇게 취하고, 일단 귀마가 그냥 진출을 할게요. 어차피 어, 상대분이 이 포를 옆으로 넘길 수 없게 하려면은 다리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되는데, 아, 다리를 끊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뒀네요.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말을 먼저 쫓고요. 음, 그러면 어, 포를, 다리를 끊었으니까 이 자리로 이렇게 올게요. 오고, 제가 지금 형태가 계속 좋죠. 네. 아, 썬더님 어서오세요. 아, 오늘 좀 쉬는 날이어갖고 정비도 하면서 이렇게 쉬었습니다. 아, 일단 이쪽이 지금 궁성이 있어서 약하니까 이렇게 먼저 가고, 그 다음에 말, 아, 어?
아, 일단 취할게요. 취하고 여기를 위협한다는 건데 저는 일단 먼저 말을 걸겠습니다. 아, 박정수님 어서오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음, 여기서는 이게 또 선수가 되는데요. 여기서 이렇게 두고 이 조를 병을 걸었죠. 그리고 중앙으로 이렇게 마가 나오면 또 선수가 되는 것 같은데, 아, 중앙으로 상이, 아, 여기서는 상이 변으로 나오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아, 네, 말을 살리고, 아, 상대분 잘 둡니다. 잘 두고 계세요. 그래도 아직은 제가 주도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여기서 이렇게 두고요. 음, 다음 수로 저는 이제 포로 말을 때리고 마가 이제 나가면서 A, B를 걸고 두겠습니다. 차 없을 때는 마가 왕이기 때문에, 아, 이렇게 두시면은 일단 다시 포가 돌아오고, 저는 이제 이걸 쭉쭉 올릴게요. 네, 이걸 쭉쭉 올리겠습니다. 일단 마가 다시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. 지금 이 한마가 피할 곳이 없죠. 그러면 다시 제가 기물 이득을 보게 되고요. 형태가 안 좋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여기서도 선택할 수 있는 수가 포로 말을 취하고 취할 때 이걸 달라 그러면 어, 상이 음 일단은 이렇게 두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둬서 포로 말을 취하고도 둘 수 있었는데 이렇게 둬서 상이 나오게 일단 두고, 아, 이렇게 두면 취할 수가 없는데요. 이 장군의 아픈데 이렇게 취하면 아마 장군을 부를 거예요. 그때 궁을 내리고, 자, 장군을 불러, 불러봅시다. 그러면 네, 궁을 내리면 마가 못 두죠 지금.
지금 다음 수로 이쪽으로 마가 뜨면서 또 이제 포와 말을 양거리 합니다. 김... 다 구독자분이시니까 어쨌든 반갑습니다. 예, 여기서도 이제 실수를 하신 거죠. 여기서 이렇게 마가 뜨면서 또 포와 마 양거리가 걸리고, 또 피하면서 이제 뭐 앞으로 뭘 갖다 대면 또 이렇게 또 연장군이 걸리고요. 그래서 수고하셨습니다. 그래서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첫 수 일단 처음부터 봐볼게요. 이 귀마대 양귀마 대국, 귀마대 양귀마 대국입니다. 그래서 첫 수 이거 무조건 두셔야 돼요. 양귀, 후수 양귀마랑 둘 때는 첫 수로 이거 집마 나오는 거 잊지, 잊지 마세요. 항상 중요합니다. 중요, 이게 제일 중요한 수예요. 이 첫 단추를 항상 잘 껴야 됩니다. 그리고 상대분이 요즘 최신 유행, 유행하는 후수 양귀마를 두셨어요. 그리고 전 이제 제, 저의 이 초반 행마들을 한번 잘 보고 배우세요. 네, 면포를 해서 이 중앙조를, 중앙병을 위협을 하니까 당연히 이걸 응수를 해줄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올리게 되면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올리게 되면 제가 장군을 부르고 뭐 포로 막을 때 이렇게 중앙에 상이 나오면 양거리가 되니까 이렇게 수비는 할 수 없고요. 어, 여기서 무조건 이, 이쪽 병을 닫던지 혹은 이쪽 병을 닫던지 해야 되는데, 잘 보시면 상대분이 마가 이쪽 마가 나왔잖아요. 이쪽에 마가 나왔으니까 나온 걸 보시면 이쪽 포를 면포로 안 치겠다는 거고, 그러니까 이제 이쪽 포를 옆에 있, 있다가 나, 마, 나중에 이 조를 열었을 때 상이 나와서 양득을 하겠다는 의도가 있기 때문에, 자, 여기서 일단 형태를 이렇게 짤 줄 알았어요. 저는 한에서 형태를 이렇게 짤 줄 알았고, 네, 그게 제일 무난합니다. 썬더님 말씀대로 두는 게 저도 그렇게 둬요. 그게 제일 무난, 무난하더라고요. 뭐 스트레스 덜 받고 공격할 때는 또 시원하게 공격할 수 있고, 그래서 이렇게 두고 있고요. 일단은 제가 이 대국 복귀를 하는 중이니까 이거 대국 내용에 대해서만 얘기를 일단 먼저 할게요. 이걸 해야지 이제 배우시는 분들이 어 조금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서.
여기서 제가 우진조를 아이고, 우진조를 연 이유는 나중에 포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어서 두기 위해서 두, 두려고 하는 노림수를 갖고 이렇게 둔 거고요. 그래서 상이 나와서 차가 왼쪽으로 피할, 옆으로 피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한 겁니다. 상대분은. 이건 제가 이제 무조건 이렇게 하, 할 수밖에 없게 만든 거예요. 거의. 그렇게 만들었을 때 저는 또 양찾기를 확보를 합니다. 그랬을 때 보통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양득을 하자고 와요. 그러면 여기서 움츠리지 말고 그냥 줘버리면 돼요. 이쪽 우진 같은 경우는 줘버리고 지금처럼 상대를 신청을 해서 상대에게 선택을 물어봐요. 그러면 여기서 세 가지가 거의 검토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면포하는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상으로 이렇게 취했을 때는 제가 먼저 자, 이렇게 취하면서 장군을 부르면서 제가 어, 선수가 되고요. 어, 그리고 실전처럼 이렇게 양득하는 수를 제일 많이 둘 거예요. 왜냐하면 점수를 일단 한해서 일 점 이득을 보는 거기 때문에 기분 좋게 이렇게 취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방금 말한 세 가지 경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두어보기를 하셔갖고 어떤 답이 있다고 스스로 깨우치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만약에 다음에 또 그런 이런 상황이 온다면 어, 그때 또 알려드릴게요. 만약에 지금처럼 양득을 안 하고 상으로 취하다, 취한다거나 먼저 취하라고 포가 넘어올 때는 그때 어, 변화에 대해서는 같이 계산을 해보도록 하죠. 그리고 공격 방향은 언제나 같아요. 이쪽 좌진. 좌진으로 가서 공격을 한다는 걸 이, 이해하시면 되고, 이 정도가 그냥 키포인트 같아요. 여기 귀마 선수 대 후수 양귀마의 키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, 자세한 것들은 이제 조금 두시면서 경험을 쌓아서 어, 이렇게 두시는 게 본인에게 또 잊어먹지 않고 조-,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둔 영상이 유튜브에 있으니까 한번 찾아서 보세요. 네, 그러면 이번 대국에 관해선 이제 복귀 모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